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죄송한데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보통신산업진흥원 홍보팀 이혁준입니다. 지난번 1편에 이어 NIPA 사용법 2편으로 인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을 통해 정답을 맞춰주신 것처럼 지난번 상암에 이어 오늘은 성남시 판교에 출장을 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많은 분들이 NIPA 센터를 잘 활용하실 수 있도록 NIPA 사용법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NIPA 사용법 2편 바로 이곳입니다. 네, 여러분, 요즘 ICT 업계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사가 뭔지 아시나요? 참고로 저는 오늘 버스를 타고 출장을 왔는데요. 네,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 기술이 스포츠, 문화, 예술 등 다양한 산업과 접목해 새로운 콘텐츠로 탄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곳, 메타버스 허브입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많지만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더 얘기 나눠보실까요? 여러분, 메타버스에 탑승하실 준비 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저를 따라오시죠. 네, 저는 지금 막 메타버스 허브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메타버스는 가공, 추상을 의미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현실과 가상의 경계가 사라진 새로운 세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빠르게 다가온 메타버스 시대를 대비하고자 올해 5월 메타버스 허브로 새 단장을 마쳤는데요. 아, 뜨거! 현판식을 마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아직 따끈따끈하네요. 그럼 새롭게 변한 메타버스 허브의 모습은 어떨지 저와 함께 보시죠. 네, 메타버스 캠퍼스는 디지털 콘텐츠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공간입니다. 메타버스 허브로 바뀌면서 기존 XR 캠퍼스에서 메타버스 캠퍼스로 리뉴얼이 되었는데요. 디지털 전환 시대 MZ세대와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도록 메타버스 관련 다양한 교육이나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교육을 받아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강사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교육장을 보니까 굉장히 시설도 넓고 규모가 꽤 큰가 봐요.
네, 사실 코로나 이전보다는 규모가 많이 다소 작아지지만, 최근에는 점차 대면 교육이 많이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쪽에 보이는 약간 사인물은 아직 교체가 되지 않았나 봐요.
사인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마 7월 중순 정도에 교체될 예정입니다.
그럼 오늘 교육을 제가 간략하게 받아볼 수 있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이쪽으로.
메타버스 캠퍼스 교육과정은 기존의 콘텐츠 산업을 XR, 메타버스와 같은 실감 콘텐츠 산업으로 신속하게 전환하고자 신기술 기반 인재를 양성하고 기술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합니다. 현업인을 대상으로 제작 역량 강화, 기업 수요 연계 프로젝트, 융합 콘텐츠 교육, 해외 선진 기술 교육 등 다양한 커리큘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어디서 새집 냄새 안 나나요?
뭐 타는 냄새 안 나요?
네, 여기 메타버스 그린으로 새로 칠했습니다.
역시 제가 원래 개코가 메타버스 허브로 바뀌면서 내부 시설들도 리뉴얼이 되고 있나 봐요. 이곳은 5G 기반으로 실감 콘텐츠를 제작하는 스튜디오라고 합니다. 여기서 촬영을 하면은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로 구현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입주 기업들은 물론 일반 시민들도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상황 속에서 이러한 실감 콘텐츠 수요는 더욱 증가하고 있는데요. 높은 스펙의 고가 장비를 모두 갖추는 것이 중소기업 입장에서 쉽지 않기 때문에 역량 있는 우리 기업들에게 이러한 지원 시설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혹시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저쪽으로 한번 서보시겠어요?
네. 여기서는 실감 음향이나 고퀄리티 녹음이 이루어집니다. 3D 사운드 녹음도 가능하고 믹싱과 마스터링까지 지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실장님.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이 스튜디오는 어떤 공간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스튜디오는 일반 녹음실처럼 이제 그 성우 녹음이나 일반 보이스 녹음, 이제 노래 보컬 녹음 그런 이제 일반적인 녹음을 하고요. 입체 사운드를 제작을 해요. 입체 사운드로 제작을 하게 되면은 헤드폰으로 듣더라도 입체적인 그 공간에서 소리가 나는 것처럼 이렇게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예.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오. 실장님, 그럼 혹시 저도 가수처럼 만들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가수처럼 만들어 드릴지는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 입체 사운드로 구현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소리를 이제 헤드폰으로 들었을 때 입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구현해 봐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갈게요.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여기는 진짜 좀 있어 보이죠? 마치 영화 속에 나오는 ICT 산업 현장 같은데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이곳은 5G MEC 융합랩이라고 합니다. 이곳을 통해서 클라우드 내부 네트워크를 처리하거나 콘텐츠 성능 개선을 위한 요인들을 분석하고 지원하는 공간인데요. 그렇다면 더 자세한 모습은 안으로 들어가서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4층 공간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곳은 메타버스 허브의 입주 기업들이 상주하는 사무공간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현대적이고 개방된 분위기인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많이 바쁘신가 봐요.
네, 반갑습니다. 유니드 캐릭터의 송민수 대표입니다. 네, 저희 회사는 캐릭터 창작, 애니메이션 제작 회사고, 저희 첫 번째 작품인 크리켓팡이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제작이 완료돼서 인도를 중심으로 해서 해외 서비스를 하고 있는 콘텐츠 제작 회사입니다. NIPA를 통해서 IR 관련된 컨설팅을 많이 받았고, 그 결과로 해서 지금 최근에 한 30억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여러 좀 전문가분들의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NIPA의 도움을 크게 받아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메타버스라고 하면 굉장히 여러 가지 어떤 기술 요인으로 들어가는데요. 특히 이제 캐릭터가 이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캐릭터 애니메이션 전문 회사이기 때문에 메타버스 서비스에서 관심을 갖고 계속 좀 스터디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연내에 저희가 프로토타입을 좀 만들어서 좀 오픈을 할 생각이고요. 특히 관광 테마의 어떤 메타버스 서비스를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ICT는 그러니까 복합 쇼핑몰 같다고 좀 생각이 되는데, 그러니까 복합 쇼핑몰에는 뭐 극장, 식당, 뭐 쇼핑몰 여러 가지 어떤 요소가 버무려져서 사람들한테 어떤 즐거움을 주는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컨텐츠 전문 회사로서 그 사람들한테 유익한 그런 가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서 서비스를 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르카TV 대표 박기영입니다. 최근에 저희는 NIPA에서 지원하는 ICT 비즈니스 파트너십 사업에 선정되어 참여 중인데요. 저희가 개발하는 온라인 전시 플랫폼 엑스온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해 꼭 필요하고 좋은 지원 사업으로 생각됩니다. 저희 오르카TV는 branded 콘텐츠 제작과 온라인 세미나 컨퍼런스를 운영해 오면서 기업 및 서비스를 홍보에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사용자들이 서비스에 참여하고 그 가치를 경험할 수 있는 서비스를 고민하다 메타버스 기반의 엑스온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엑스온은 오프라인에서 진행되어 오던 전시, 박람회 또는 쇼케이스 등을 3D 가상 공간에 구현하여 언제 어디서나 그리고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서 앞으로 기업 또는 참관객에게 새로운 마케팅 채널이 될 것입니다. ICT는 연결고리라 생각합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사람과 사람 또는 사람과 디바이스를 연결시켜 그 속에서 콘텐츠를 생성하고 공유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도 스마트폰을 통해 어떤 행위를 하는 모든 것이 ICT에 포함되어 있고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ICT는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저와 메타버스 허브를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우리가 TV, 인터넷 등 매체를 통해 접하는 하나의 실감 콘텐츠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과정이 필요로 합니다. 메타버스 허브는 대한민국 메타버스의 혁신과 가치 창출의 거점으로서 그 역할을 든든하게 수행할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더 풍성하게 확장시켜줄 메타버스에 탑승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NIPA 메타버스 허브의 행보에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NIPA 홍보팀 이혁준이었고요. NIPA 사용법에만 있는 특별한 엔딩 코너, 다음 편이 올라오기 전까지 이어질 장소를 댓글을 통해 맞춰주세요. 정답을 맞힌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 시원한 커피 쿠폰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시죠? 그럼 NIPA 다음 센터는 어디일까요?
좀 어떠세요?
일단 목이 많이 상한 것 같은데요?